핸드폰 없어.
이게 바로 엘에이다.
뭐 챙길 거야.
This is 엘에이. 기쁘신가요?
행복한 여행.
이 브이로그.
핸드폰 없어. 여기 진짜 또 이미지 부지런한 사람들.
아, Erewhon은 또 많단 말이야.
어.
왜 또 에레- 와, 나도 저거 사고 싶어. 우와, 이거 봐. 텀블러도 있어. 어, 요거 줄이야?
벌써 기다리.
왜 이렇게, 아. 와, 여기 다 운동하는 사람들. 어, 샐러드 봐. 나 다 먹고 싶어. 우와, 너무 좋은데요? 어, 이거 봐. Look! 언니, 이거 봐. Even the rolls are like super healthy.
Wow, California roll. Sugar free.
Sugar free. 이거 너무 맛있겠다. 와, 근데 이런 게 진짜 twelve ninety-nine.
Wow.
It's not cheap.
Is that expensive?
한번 엠알티가 타더니 <laughs> 네 시간.
생각보다? 생각보다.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도 이거 그 정도면 이십 불 할 줄 알았어, 여기서.
아, 너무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와.
두부.
와.
나, 와, 이거, 이것도 에어론이라고 적혀있어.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 스틱잖아.
우와, 언니 이거 봐.
와.
이뻐.
이거 이렇게 두 개로 된 것도.
우와, 우와, 나 이거 하나 사고 싶어.
어?
따가.
너, 너 이런, 이렇게 밥 먹자.
나 이렇게 밥 먹잖아. 이런 게 없다고, 한국에.
깜깜, 깜깜.
<laughs>
예뻐.
어, 물이 얼마인가요?
나 이런 거 브랜드 해보고 싶어.
그냥 사고만 싶어. 모조리 다.
돈줄을 내줘?
돈줄 내고 싶어, 그냥. 어쩜 이렇게 만들었어?
일단 빨리 사서 가자.
아, 일단 스무디 사서 가자.
어, 이거 이따가 할 거라서.
아니, 우리.
근데 뭘 돈줄을 내? 왜 얘네 잘 되고.
그러니까 안 할 거면. 아, 그래. 여기는 근데 다 유명한 것 같은데? 어디가 줄이야? 와, 나 토팡가라는 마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엘에이의 남양주 느낌으로 여기 Pebbles 너무 예쁜 store가 지나가다가 있길래 들렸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 지금 날씨가 너무너무 좋아요. 음, Topanga. 아, happy hour? 아, 이런 거? 이런 거 뭔데?
이런 거 파나 봐.
진짜 Farmers Market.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제니스님, 애기. 이런 거 너무 예쁘다.
아, 진아 그 애기한테 팔찌 줘야겠다.
어, 괜찮다.
팔찌 중에 하나. 어.
어, 그런 거.
귀엽잖아.
근데 그거 진아님 알 텐데? 이디씨 그 팔찌라는 거.
아니야, 아니야. 내가 하나 좀 애기들이 쓰는 걸 하나 산 게 있거든. 이게 다 애기 옷인데?
예쁜데? 네, 애기 옷도 있고, 여기 있어. Hi! 제니스, 제니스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제니스님.
근데 너무 귀여워.
발리. 어. 발리 아니야?
아니, 여기 좀 사자. 여러 방 나오는데?
저거 뭐야?
우붓이잖아.
우붓이다. 여기 발리 우붓인데?
너무 잘하는데, 헬렌이? 이 안에 이렇게.
잠시만요. 잠깐만. 아니, 제니스님, 여기 내려.
아니, 발리에서 사신 거 아니야?
제니스님!
여기 저기 가서 화장실 좀 갔다 와. 저기서.
어어어, 어, 그래.
아, 근데 어디까지 내려가게? 너네 저기 어떻게 내려가야 돼?
아니, 아니. 잠, 잠시만요. 일로 와봐.
계곡이잖아.
아니, 일로 와봐.
아니,
<laughs> 제니스님, 일로 와봐요. 비밀의 정원 아니야, 여기?
아니 여기 계곡이잖아.
진짜 비밀의 정원인데, 여기? 뭐야? 저도 여기 엘에이를 오 년을 살면서 와본 적이 없는 곳인데 와, 이런 데가 있었네요. 어, 여기 결혼식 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니스님. 이렇게 여기. 와, 저기 돌도 쌓아놨어.
뭐 저기 안에 spot이 있겠지. 찍으면 되는 건가 나고 안 되는 건가 나.
이런 거 유튜브에 올리면 완전 떡상하는 거 아니야? This is Riot Games. Riot Games 본사. 이거 본사 맞잖아요.
여기 본사야? 엘에이가? 어, 본사. 너 본사야?
Hey guys, signing in.
Hi. Yes.
Uh, do you guys got the Q R codes? Do you do online registration?
아.
너무 살 빠졌지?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시간이 똑같아.
Beautiful. 뭘 부러워. 아, 나 I'm doing YouTube. 아, 네. This is Riot Games Studio. 어, 이거 뭐야? 블라드? 뭐 게임의 한 그건가 봐. Do you have you ever played?
Of course.
우와, Player Research Lab. 음, 너무 예쁘다. 음, 미팅룸이고요. 여기에서 점심을 칠십 퍼센트가 남자라고 하네요. 우와.
이건 리그 오브 레전드 안에 있는 카페.
여기 근데 항상 미쳐.
미치. 어머머머.
근데 카페 되게 맛있다.
우리가 몰라서.
여기 장소 여기
어머, 너무 좋아.
아, 그럼 이게 그 게임 안에서
게임 게임 안에 있는.
잠깐만, 나 유튜브 떡 나갈 수도 있어.
진짜 올리면 안 되지 않아?
이거 올리면 조금
아, 그럴 수도 있어? 그러면은 어, 어, 오케이.
이게 와, 재밌다.
You can go first.
아, 그거 했던 것 같아. 그런 거 엔디에이 있었던 것 같아.
아, 근데 여기는 이제 라이엇 게임즈는 아니네.
여기가 이거 그냥 노는 거네.
우와.
아니, 근데 이거 좋아하는 애들 오면 미치겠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좀 많이 오는데요.
어, really? 우와.
His name is Lucian. Yeah. This is Lucian Ziggs. Yeah, Lucian's cool. He uses his guns. Usually
이렇게. 이렇게. 우와.
어, 그러네.